자, 녹화 시작하고요. 시-, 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프도 끄고. 어, 브금이 없으면 좀 심심한데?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안 클리프마인즈에서 이 대 이, 예, 예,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예, 적절한 오크 테마와 함께 지금 마이크랑 게임 소리 밸런스가 아, 잘 맞나요? 마이크랑 게임 소리 밸런스 잘 맞나요? 자, 일단은 울트라 X님, 예, 맥보이를 선택해 주셨고요. 예, 테크마린을 선택하신 Selshas님, 랩터님은 워프스파이더 엑사크와 프레데터님은 장군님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공대생들, 예, 공대생. 자, 공대생들이 뭉쳤죠. 예, 오크 공대생이랑, 예, 뭐 이제 서울, 뭐 진짜 뭐 카이스트 공대, 예, 카이스트랑 뭐 지잡 공대, 이렇게 두 명이, 예, 두 명의 공대생들이 뭉쳐가지고, 예, 공대 플레이를 하게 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텔레포트, 예, 텔레포트를 탈 수 있는 적들의 뒤를 노려주는 그런, 어, 엉덩이만을 집중적으로 노려주는 그런 호-, 어, 게이와, 예, 장군님, 예, 예. 뭐, 뭐였더라? 노익장을 과시하시는 그 장군님을, 예, 이기는, 예, 뭐, 승리가 어느 쪽으로 돌아가는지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하겠고요. 일단 처음부터 빨간색 깃발 먹어주고 있는, 예, 빨간색 진영팀 적 덕분에, 예, 깃발이 올라갔다가, 예, 오백에서 사백구십오로 멈춰있죠. 자, 오크 병력들 일단, 아, 울트라 X님 일단은 적군의 발전기를 빠르게 테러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텔레포트. 자, 뭐 공대생이라고 하긴 해도 얘도 뭐 텔레포트를 탈 줄 알아요. 예. 슈타보이들 이쪽에 뭉쳐있는데 위쪽으로 올라갈 생각은 아직 안 하고 있죠. 자, 이쪽에서 테크마린들은, 아, 예, 테크마린의, 테크마린들이 센티는, 예, 임페리얼 가드와 접전을 벌여주다가 뒤쪽으로 retreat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 스카딜 텍마 일 빌드 울트라 X면 일 슬러가 삼 슈타. 자, 일 가디언 일 밴시, 이 가드맨 일 센티널. 자, 이 삼 슈타를 선택했다는 게, 예, 밴시가 오기 전에 녹여버리겠다는 건데, 자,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예, 이 가드맨 일 센티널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I should be on the other side of any gunfire.
텍마에 맥이면 뭐 보병으로 상대를 해야겠죠. 예. 맥보이 같은 경우는, 맥보이 같은 경우는 뭐 데프건, 예, 데프건 달아주면 될 것 같고, 일단 슈리켄 캐논 웨폰 팀이고요. 자, 스페이스 마린에서 추가적으로, 예, 투텍마 빌드를 선택했죠. 자, 투텍마 빌드를 선택했으면은 상대방 일단 센티넬은 어떻게 노릴 것이냐. 예. 다가오기 전에, 다가오기 전에 일 점 사 해줘야겠죠. 자, 센티넬 비비적, 비비적 되긴 한데, 시바, 예, 발구르기 스킬 들어가고요. 열심히 총 쏴줘야죠. 열심히 총 쏴줘야 되는데, 아, 센티넬 역시나 탱마들 디피에스가 워낙 높기 때문에 도망가줘야죠.
삼슈타, 아, 거치팀 나왔어요. 거치팀 나오게 되면 이제 삼슈타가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별로 없거든요. 예, 밴시팀 달려오고요. 자, 다시 한번 더 밴시 뛰어오고 있습니다. 뛰어오고 있습니다. 자, 제압 걸어주고요. 자, 하울링 질러주면 실패. 슈타 뒤돌아가지고 열심히 뿅뿅 쏴주고 있고. 자, 뒤쪽으로 퇴각해줍니다. 일단 맥보이가 뒤쪽으로 가서 이제 슈리켄 캐논 웨폰 팀을 이제 근접질 해주면 될 것 같고, 예, 슈타보이즈가 일 점 사를 걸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일 점 사는 사이에 가지, 아, 슈타보이즈들, 예, 일 점 사 상당히, 상당히 강력합니다. 근데 맥보이가 텔레포트를 뒤쪽으로 타는 바람에 제압은 걸리게 됐어요. 와, 한번 질러주고요. 어, 밴시, 밴시 제압 걸리는 와중에 밴시가 위험한데, 밴시 일단 retreat 해주고요. 자, Selshas 테크마린은 현재 체력이 없는 상태. 자, 크라켄 볼트 쏴주, 예, 쏴주면서 일단 뒤쪽에 sentinel 열심히 노려주고 있긴 합니다만은, 아, 예, 하복팀 등장하고요. 아, 하복팀이 아니다. 예, 헤비 웨폰팀 등장하고요. 자, 아, 택마 한 개로는, 예, 수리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수리 속도가 더 빠릅니다. 자, 오크 병력들 일단 일시적으로 퇴각을 했죠. 자, 레인저 분대 등장했습니다. 오크 상대로 웬 레인저냐를 했는데, 예, 이 레인저가 어떤 행동을 할지. 자, 일단 일일일 빌드를 선택하고 있는 랩터님, 그리고 투가드맨 일 sentinel 이후, 예, 헤비 웨폰팀. 아직 셀샤스님한테는 추가적인, 예, 그런 게 없어요. 병력 충원을 하고 있느라고 일단 requisition point를 소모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 오크 브금은, 예, 워해머 원 오크 비지엠은 진짜 좋더라. 자, 슈타보이즈를 지금, 아, 예, 하나씩 하나씩 암살하고 있죠. 자, 폭풍성현단 없고, 아, 일단 맥보이가 있어야, 예, 저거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슬러가도 없으면 안 되거든요. 자, 스페이스 마린에서 어설트 마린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예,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일단은 거치팀을, 예, 상대하기가 좀 힘들죠. 자, 테크 마린, 예, 그리고 택티컬 마린 일 점 사 해가지고 sentinel, sentinel, sentinel. 이거, 이거 위험한데, 이거, 이거, 어, 잡아냈어요. 잡아냈어요. 잡아내고, 아, 근데 스카웃이 죽었죠. 아, 이러면은, 아, 이러면 의미 없어요. 이러면 오히려, 예. 자, 거치팀 들어와가지고 제압 걸어주고요. 장군님 들어와서, 거, 예, 장군님 들어와서 있긴데, 아, 거, 어, 터렛이 아니라, 예, 지뢰, 아, 지뢰 한 방. sentinel 죽인 건 좋은데, 예, 스카웃은 너무.
자, 엘다들이 지금, 예, 발전기 테러 해주고 있고요. 삼슈타, 예, 쓸데없었죠. 차라리 스톰보이즈가 나왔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밴시 일 점 사 해주고 있고요. 이거 뭐 뒤쪽에 있는 가디언들이 깃발 내릴 것 같은데 슬러가 들어갔는데, 아, 제가 걸려 튀기고요. 나머지, 나머지 슈타보이즈들 뭐하죠? 아, 예, 중간으로 들어갔었군요.
I think we should use us for target practice.
자, 택티컬 마린을 뭉쳐주면서, 예, 스카마, 아, Assault Marine 등장했습니다. 근데 테크 마린인데 전혀 테크, 예, 기갑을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이게 무슨 뭐 기갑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일단 Assault Marine 점프해서 거치팀, 예, 넉백 시켜주고요. 자, 뒤쪽에 있는 가드맨들, 가드맨들, 가드맨들 정신 못 차리다가 이거 분대 해체 당할 것 같은데 분대 해체. 그리고 도망가는, 예, 자, 도망가는 heavy weapon 팀까지 노려볼만 하고요. 자, 가디언들 위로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뭐 Imperial Guard 병력, 예, 가디언 한 분대 썰어낸 건 좋습니다. 아, 근데 깃발 먹다가, 예, 들어가죠. 자, 오크, 어, War Truck 등장했고요. 자, Tech Marine 워기어 하나 달아줘도 될 것 같은데, 무기 워기어. 일단은 Artifact 아머 달아줘서 지뢰 가보시죠, 지뢰 갑옷. 자, 레인저는 지금 뭐 Space Marine 상대하기 예, 좋을 것 같고요. 자, 슬러가 내려서 발전기 테러해주고, 예, 당했던 거 갚아줘야죠. 예, 깃발 먹어주고. 근데 내리진 않네요, 깃발을. 자, 뒤쪽에 Imperial Guard 병력들 들어와서 뒤치기 해주고 있습니다. Sentinel 하나, Guardman 하나 잃어버렸지만 Chimera 등장하고 있고요. 스마 쪽에서는 이제 추가적으로 병력이 뭐가 등장하면 좋을까 싶은데, 자, medikit 써봤자 Assault들이 예, 근접하면 돼요. 자, Chimera 등장하는 거 이제 보이죠? 엘다 병력 많습니다. 엘다 병력, 예, 밴시까지 이제 밴시 형사 업그레이드하고 아직까지 어, Shuriken Cannon Weapon 팀이 등장하지 않았어요. 아, 왜, 등장, 사, 사라지지 않았어요. 계속 번지하고 있기 때문에 땡보병 체제는 아직까지 힘들어요. 예, 일단은 War Truck, 예, 진입해 들어가고 있고요. 자, War Truck이 깊숙이 들어가지 않는 게 지금 밴시 때문이죠.
자, 슬러가가 안에 타고 있나요? 슬러가가 안에 타고 있으면 이거 위험한데, 아, 하울링 밴시 아, 소리 질러줍니다. 근데 도망가야죠. 자, Assault Marine 일단은 음, melta만 던져줬으나 뭐 없어요. 예. 아, 탱마들이 로켓 탱마긴 한데, 아, 추가적으로 뭘 못했네요. 왜 근접을 했을까? 예, 로켓 탱마가. 자, 브라이트레스 웨폰팀 등장하고 있죠. 자, 하나하나씩 쓰러져가고 있습니다. 레인저의 headshot 앞에서. 예, 그래도 발전기 태계는 예, 복수전을 예, 완성했네요. 아래쪽에 발전기도 다시 한번 더 지어줘야 될 것 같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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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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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마 정신 놓았다가 예, 큰일 날 뻔했죠. 자, 만티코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임페리얼 가드 쪽에서. 자, 추가적으로 오크 탱크 버스터도 등장하고 있고요. 스페이스 마린 선수는 아직 뭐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아래쪽에 남쪽에 있는 발전기 지어줘도 되는데 돈을 왜 이렇게 아끼는지. 예. 자, retreat 하기에는 지금 예, retreat이 좀 애매하죠. 자, 일단 제약 걸, 아, 예, 제약질에 들어가고요. 예, 적절히 턴 돌고 retreat 해줍니다. 자, 슈타보이즈들 지금 예, 막강해요. 워낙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수류탄 예, 그냥 맞아버립니다. 브라이트레스 웨폰팀이 있긴 하지만 일단 땡무시 해주고요. 자, 브라이트레스 웨폰팀, 브라이트레스 웨폰팀 이거 retreat 속도가 느린데 좀 조금 위험한데 조금, 아, 브라이트레스 웨폰팀 잡았어요. 자, 근데 만티코, 예, 맥보이즈 뒤쪽으로 퇴각해주고요. 로켓 택마, 어, melta bomb 없나요? Melta bomb 없나요? 어, 설마 melta bomb 없나요? 아, 로켓 택마 계속 쏴주고 있습니다.
I just a green smear now.
어, 설마 melta bomb 들어갔는데 로켓 택마가 쏠 수가 없죠. 로켓 택마가, 예, 로켓 택마가 로켓을 못 쏴요. 자, 제압 계속 걸리면서 싸울 필요 없거든요. 이거 택마 뒤져요. 예, 택마 뒤져요. 자, Assault Marine으로 택마 일단 보호해주고, 자, 이제 도망가야죠. 근데 밴시가 쫓아오고 있죠. 예, 임페리얼 가드와 이제 엘다 병력에서 이제 Assault Marine 어떻게든 끊어 먹으려고. 자, 분대장이 달려 있나 계속? 자, 키메라 조금 위험했으나, 예, 빠른 수리로 다시 목숨 부지해줍니다. 자, 맥보이 근접 걸어줘서 거치팀 일단 계속 밀어내주고요. 어설, 아, 만티코 이거 파괴하기 힘들어요.
Please losing a victory point!
I'm moving to shelter. Let's spank a tank.
자, 참여자 삼십이 명, 예, 추천 하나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추천 하나씩만 해주세요. 아, 베스트 비제이가 될 거야. 어우, 밴시들 왜, 예, 가까이 갔을까? 자, 워추 한 대 더 등장하고 탱크 버스타즈도 있고. 자, 일단 탔죠? 예. 일단 키메, 키메라를 노리겠다는 그런 뭐, 예, 마음가짐 비춰집니다. 일단 빅토리 포인트는 세 개 전부 다 빨간색이 가져가서 일단 빨간색 진영이 깃발적에서 압도적으로 좋은데, 스페이스 마린에서 추가적으로 병력이 너무 없어요. 분대장만 달아주고 하는데 테크 마린 이렇게 하면 테크 마린을 쓸 필요가 없죠. 이럴 거면 차라리 아포테카리나, 예, 아포테카리가 훨씬 더 좋아요. 자, 남쪽에 발전기 테라 한번 더 왔죠.
I think this is important.
자, 갑자기, 예, 심시티 하고 있어요. 어, 임페리얼 가드 쪽에서. 그쪽에서 뭐 없는데, 어, 추적 어딨죠? 어, 추적 뭐하죠 지금? 아, 아, 만티코어를 찾고 있었구나. 자, 만티코어를 찾고 있긴 하는데, 자, 아, 뭐 마땅히 대경이라는 게 없어갖고 워추럭도 지금 잘 안 죽죠. 자, 만티코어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예, 고군분투했으나 만티코어 파괴가 됩니다. 자, 다시, 예, 다시, 예, 타고, 예. 자, 슬러가들도 타야죠. 슬러가 타야죠. 탈라가요. 슬러가 타야죠. 아, 안 탔어요. 못 탔어요. 못 탔어요. 못 탔어요. 못 탔어요. 자, 자, 로켓 택마, 아, 슬러가드 분대 해체. 자, 여기서, 아, 탱크버스 내려가지고, 예, 키메라 파괴시켜주고요. 예, 적절한, 어, 예, 스페이스 마린과 오크의 적절한 조합. 자, 자, 문제는 이제 밴시팀을 막을 게 없다는 거예요. 자, 기갑 부대는 일단 다 전멸했는데, 키메라 한번 더 등장하고 있습니다. 삼 티어 올라가는 오크, 지금 빅토리 포인트 좀 신경 써야겠죠? 예, 부릉부릉, 예, 뭘로 먹으려고, 그렇죠. 예, 나와줘야죠. 자, 물량으로 승부 본다. 자, 갑자기 어디선가 등장하는 이제 오크 친구들. 파이어 프리즘 등장했네요. 어느새 삼 tier를 타, 예, 타고 올라와있던 랩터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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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막 어디선가 쑥쑥 튀어나와요. 어디선가 쑥쑥 튀어나와요. 어디선가 쑥쑥 튀어나와요. 예. 내꺼 이때쯤 되면 워결을 달아줘야 되지 않을까. 비밀 대포건 같은 거. 아, 여기서, 예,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